회승 씨 애니메이션 추천 좀.
네. <laughs> 제가요?
<laughs> 예.
제가 추천해달라고요?
여기 다 올라왔어요.
사실 애니메이션 만드는 모든 작가분들이 이제 회승이 형한테 컨펌 받고
<laughs> 예.
아니에요.
회승이 형 다 봐.
무슨 소리예요?
진짜 모르는 거 하나도 없어요.
아니에요, 아니에요.
제가 심지어 어느 정도까지였냐면요. 제가 이제 뭘 보고 있었어요. 근데 야, 뭐 봐요? 이러면서 와 쓰고 막 그래서 이거 보고 있어 하면은 그거 나중에 그렇게 돼요. 맨날 이러니까
아니, 저는 애니메이션이나 그런 영상들을 보면서 그런 영감을 얻는 거죠, 이제 음악에 대한.
재밌다고 맨날 <laughs> 노래 보잖아요.
그거 모르겠는데 일단 스펙트럼이 일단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거에 약 100배 정도 됩니다. 진짜 뭔가 찾아서 볼 때 아이 회승이 형도 이건 모르겠지 하고서 보면은 그거 뭐해서 뭐해서 이래.
그래서 제가 진짜 얘가 모를 만한 걸 봤어요. 근데 몰랐었어요. 근데 형 이거 왜 봐요? 그랬더니 네가 모를 것 같아서 봐. <laughs> 그랬어요. 저는 최근에 봤던 재밌는 애니메이션 중에 하나가 이제 그 슬라임 나오는 거.
아,
아,
아, 그거 너무 재밌더라고요.
아니, 동성이한테 최근에 제가 추천해준 애니메이션 재밌어요.
네, 그 배구하는 거.
예.
아, 배구하는 거 재밌죠.
배구하는 거 너무 유명한데 아직도 안 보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최근에 이제 구슬 7개 모으는 거
아니,
아, 구슬 보는 거.
정주행
처음부터 정주행 쭉 하고. 예.
아,
형 그거는 진짜 형이라서 가능한 거예요.
왜?
예?
그게 합쳐보니까 한 800회 정도 되더라고요.
대단합니다.
형이라서 가능하다니까요.
<laughs>
자, 지금 많은 분들이 아세요. <laughs> 심지어 아세요.
그래요. 이게 좋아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아요.
그리고 이제 NPR을 위한 연주를 해줘야죠.
연주?
네, 애니메이션 스포하는 회승이가 주제야. 야,
아, 이렇게 할 거야? 오케이, 오케이. 한 바퀴만 돌려줘.
준비됐어요? 가시죠.
아침에 일어나서 눈을 비비고 문을 열고 나가서 계단을 내려가 방문을 열어보니 재현이 형이 내가 아는 애니메이션을 보고 있네.
왔어? <laughs>
형, 그거 이따가 주인공 죽고 좀 있으면 각성하고
야! <laughs>
알지도 못하는 무기 다 주워다 쓰고 내가 말하면 이 애니메이션 끝나.
그만 말해라. <laughs> 나도 좀 처음부터 설레이는 마음으로 한번 봐보자. 넌 왜 항상 나를 안 괴롭혀서 안, 어? 못 괴롭혀서 안달이야.
저 슬라임 나도 어떻게 되는지 알아. 나 1화 보는데 왜 20화 얘기? <laughs> 나도 좀 그냥 처음부터 봐보자. 내가 아마 지금부터 그거 7개 모으는 만화를 본다면 너는 아마 가만히 있지 않아. <laughs>
박자를 가지고 노시네.
나 드라마. <laughs>
가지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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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직 너를 위해.